여기까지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는 마태복음 18장을 통하여서 우리 교회에 주시는 그러한 말씀에 대하여서 저희가 살펴보았습니다. 특별히 마태복음 18장에서 교회 안에 작은 자들을 실족시키지 말아야 하고 또한 그 작은 자들에 대한 권징의 문제에 대하여서 어떻게 행해야 될지, 또 용서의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행해야 될지 예수님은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 19장 말씀을 시작하게 되는데요. 오늘 19장 1절 말씀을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이 말씀 앞에 있는 이러한 말씀들을 마치시고 갈릴리를 떠나 요단강 건너편 유대지경에 이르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갈릴리 사역이 다 마쳐진 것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의 사역에서 지금 이제 새로운 어떠한 사역의 시작입니다. 이게 어떤 사역이냐면 예수님이 이제 예루살렘에 올라가세요. 그리고 이제 십자가에 달리시는 마지막 사역의 그러한 시작이 바로 마태복음 19장부터 시작됩니다. 특별히 19장, 20장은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면서 벌어지는 그러한 일들이 여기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갈릴리에서 예루살렘까지 보통 가는 길이 가장 가까운 직선도로는 한 130km, 한 140km 정도 되는데, 지금도 그렇고요. 예전에 예수님 시대도 그렇고 직선도로를 이용하여서 갈릴리에서 예루살렘까지 가지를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 중간에 사마리아 성이 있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사마리아에는 사마리아인들이 있기 때문에 유대인들이 사마리아 사람들과 부딪히는 것을 싫어해서 삥 돌아서 갔어요. 그래서 지금은 예수님 시대 때 어디를 통해서 갔었냐면 갈릴리에서 내려오다가 벳산이라고 하는 데를 넘어가고 요단 동편으로 건너갑니다. 그 예전에 베레아 지방이라고 했었는데 요단 동편으로 가고 이렇게 쭉 내려오신 다음에 다시 여리고에서 여리고 정도 와갖고 다시 넘어오세요. 요단 서편으로 다시 요단강을 넘어오신 다음에 여리고를 통해 갖고 예루살렘을 올라가는 방식으로 갑니다. 이런 식으로 가게 되면 거리가 한 180, 190km 정도 하면 될 것 같아요. 지금도 저도 이스라엘에서 다닐 때 두 가지 루트가 있는데 지금도 사마리아는 통과하지 않습니다. 예, 지금도 서안지구라 그래갖고 거기를 통과하지 못하고 어떻게 가냐면 지금은 그 요단 동편이 요르단 땅이 됐기 때문에 건너가지 못하고요. 지금은 그 요단강을 쭉 따라서 내려옵니다. 예, 요단강을 쭉 따라서 내려가고 사마리아라든가 여리고도 그 팔레스타인 사람들이 살기 때문에 거치진 않고요. 그 요단강을 쭉 따라서 내려오거나 아니면 지중해 쪽으로 이렇게 내려오는 길이 있어요. 그리고 두 군데 길로 다 오는데 지금도 예수님께서 어디로 가시는 거냐면 이 요단강 건너 유대지경이라고 이르시는데 이게 요단강 동편으로 다 해서 쭉 내려오시는 길 중에 지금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멀리 이렇게 오시는 거예요.
누가복음 같은 경우에는 이게 누가복음 한 11장서부터 해서 한 9장 정도를 할애해갖고 이 부분의 내용들을 설명하고 있고, 마태복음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2장 정도 설명하고 마가복음은 1장 정도를 설명합니다. 근데 이 예수님이 갈릴리에서 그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길에 예수님께서 많은 말씀들을 하세요. 특별히 이 사건을 통하여서 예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그런 목적이 있습니다. 제자들의 어떠한 가치관이라던가 생각들을 바꾸시려고 하시는 그런 말씀들을 많이 해주세요. 왜냐하면 이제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면 어떻게 돼요? 십자가에 올라가시고 돌아가시니까 짧은 기간에 그러한 한 길어봐야 뭐 그 시대로 다 하면 일주일이나 뭐 한 그 정도밖에 안 될 텐데, 일주일이나 2주 정도밖에 안 될 텐데 굉장히 많은 일들을 거의 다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자들의 잘못된 가치관들을 변화시키기 위하여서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정말로 제자들이 어떠한 삶을 사는 것이 바로 제자들의 삶인 것인가를 알려주시기 위하여서 하시는 말씀들이 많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말씀도 바로 그러한 어떠한 이해 안에서 이해 위해서 오늘 말씀을 저희가 이해를 해야 됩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은 이혼에 대한 그러한 말씀입니다. 이혼에 대한 말씀. 3절 말씀을 보게 되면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나옵니다. 예수님께 나와요. 그래서 예수님을 시험합니다. 시험하는데 그 시험의 질문이 무엇이냐면, 사람이 도대체 무슨 이유가 있으면 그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습니까? 라고 예수님께 질문합니다. 바리새인들이 왜 이 질문을 할까요? 이것은 이미 이들은 예수님이 이혼에 대하여서 한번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5장 말씀을 보게 되면 오늘 한 두 군데 정도 말씀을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앞에 마태복음 5장 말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5장 30절 마태복음 5장 31절 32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산상수훈 말씀에서, 이게 산상수훈 말씀인데 벌써 이혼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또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마태복음 5장 31절 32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또 일러스되 누구든지 아내를 버리려거든 이혼 증서를 줄 것이라 하였으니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음행한 이유 없이 아내를 버리면 이는 그로 간음하게 함이요 또 누구든지 버림받은 여자에게 장가드는 자도 간음함이니라. 어떻습니까? 예수님께서 이혼을 허락하신 것 같아요? 허락하시지 않은 것 같아요?
본래적으로는 허락하지 않으신 그러한 말씀입니다. 이혼이 정상적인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이혼을 굉장히 쉽게 쉽게 생각하지만 예수님 그 시대도 사실은 그랬습니다. 이혼 증서를 줘서 그냥 아내를 보내면 그냥 이혼하는 거야. 너희는 그렇게 행하지만 그게 옳지 않다라는 거죠. 그냥 이혼 증서 내보내게 되면 뭐냐면 음행하는 것이고 간음하게 하는 것이더라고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이 지금 이 질문을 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어떻게든지 간에 올무에 빠뜨려 갖고 예수님을 시험 들게 하기 위해서 이러한 것들을 이미 알고 있는 상태에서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이 무엇을 말씀하실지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이 질문을 하는 겁니다. 근데 예수님이 이렇게 전에 말씀하셨던 것은 산상수훈의 말씀은 어떤 의미에서 말씀하시는 거냐면 천국의 백성들, 천국의 통치를 받는 백성들은 어떻게 행동해야 되느냐라는 것에 대해서 말씀하여 주신 건데, 이들이 지금 이렇게 그 질문을 하자 예수님은 또 거의 비슷한 말씀으로 다 대답을 하십니다. 뭐라고 대답하십니까? 사람을 지으신 이가 본래 그들을 남자와 여자로 지으시고 그러므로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서 아내와 합하여 그 둘이 한 몸이 될지니라 라고 그들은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해 주세요. 그들은 그 나름대로의 생각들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지만 그들의 생각은 무엇이었었냐면 그들은 예수님께서는 지금 여기서 말씀하신 게 어디에 말씀을 가지고 오신 거냐면 창세기 2장의 말씀을 가지고 말씀하신 것인데, 그들은 이 말씀이 아니라 신명기의 말씀을 가지고 이혼이 가능하다라고 그들이 주장했습니다. 우리 말씀 하나 더 찾아볼게요. 신명기 24장입니다. 구약성경입니다. 오늘 이게 좀 이해를 해야지만 전반적으로 말씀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왜 이들이 이 질문을 하고 예수님이 이렇게 대답을 하셨는지 신명기 24장 1절 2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 24장 1절 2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298페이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아내를 맞이하여 데려온 후에 그에게 수치되는 일이 있음을 발견하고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면 이혼 증서를 써서 그의 손에 주고 그를 자기 집에서 내보낼 것이요. 그 여자는 그 집에서 나가서 다른 사람에게 아내가 되려니와. 어떻습니까? 이 말씀을 보니까 이혼을 허락하는 것 같아요? 허락하지 않는 것 같아요?
허락하는 것 같죠? 그렇죠. 사실 이 시대는 이혼을 하는 것이 이 말씀에 기초하여서 가능하다라고 생각하는 그러한 시대였습니다. 다 가능하다라고 생각했어요. 이들이 논쟁했던 건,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논쟁했던 건 뭐였었냐면, 이혼을 해야 되냐 안 해야 되느냐 말씀에 대해서 그거를 가지고 고민하는 게 아니라, 이혼을 하는데 24장 1절 말씀 보면 그에게 수치되는 일이 있음을 발견하고 하는데, 이 수치되는 일이 도대체 무엇인가라는 게 그들의 질문이었습니다. 그래서 힐렐 하파라고 하는 사람들은, 이 사람들은 굉장히 이혼하는 게 이게 굉장히 넓어요. 그래갖고 수치되는 일이 간음함이나 그런 것도 있지만, 여자가 집에서 밥을 하다가 밥을 태워요. 빵이죠. 빵 만드는 거죠. 빵 이렇게 화덕에 하는데 빵을 태우거나 아니면 여자가 마음에 안 들거나 얼굴이 못생겨도 이들은 이혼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마음대로 하는 거죠. 그냥 살다가 마음에 안 들고 그냥 이혼하는 겁니다. 근데 샴마이 하파라고 하는 사람들은 좀 약간 그게 엄격했습니다. 간음하는 일이 있지 않으면 이혼할 수가 없다라고 그들은 생각했습니다. 결국 그러니까 뭐냐면 조금 엄격한 사람이나 엄격하지 않은 사람들이나 그들은 뭐라고 생각했던 거예요? 이혼은 가능하다. 마음대로 가능하다라고 생각했는데, 예수님께서 거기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하면 창세기의 말씀을 가지고 오시는 것이에요. 그들이 이 질문을 했던 것은 예수님이 이혼에 대해서 이전에 가능하지 않다라는 것을 말씀하셨던 것을 기억하고 이것을 더 부각시킴으로 말미암아 그 시대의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잘못되게 생각하거나 예수님을 난처하게 만들려고 하는 것이 그들의 목적이었는데, 예수님은 그들에 대해서 창세기의 말씀, 이 말씀을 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신명기하고 창세기하고 어떤 게 더 먼저 나오죠? 창세기가 먼저 나오죠. 그렇죠. 이혼에 대한 법은 모세의 법이 아니라 창조의 법이라는 겁니다. 창조의 법이라고 지금 예수님이 여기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그 창세기에서 보게 되면 창조의 말씀이 어디에 나왔습니까? 창세기 1장과 그 다음에 2장에 나와 있어요. 우리는 보통 창세기 1장만 6일 동안 예수님이 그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신 것으로 다 생각하고 2장 초반에 1절서부터 4절까지 해서 안식일에 대한 것으로 창조가 다 맞춰졌다고 생각하는데, 그 5절 이후의 말씀을 보게 되면 어떤 말씀이 나오냐면 조금 더 에덴 동산에서 일어나는 그러한 사건들이 나와요. 그 말씀이 어찌 보면 그 마지막 창조의 마지막 날 6일째에 대한 것을 조금 더 이렇게 세부적으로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1장, 2장이 다 창조에 대한 말씀이에요. 근데 그 가장 마지막을 무엇으로 다 마무리하시냐면 가정으로 다 마무리하세요. 가정으로 다.
남자와 여자가 그 사람이 부모를 떠나서 아내와 합하여 그 둘이 한 몸이 되는 것이 이루어져야지만 창조가 완성이 된다라는 것이 바로 이 말씀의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결혼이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남자와 여자가 한 몸을 이루어서 그 자녀를 낳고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고 정복하고 다스리는 것이 모두 이 가정으로부터 시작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 가정이라고 하는 것을 굉장히 소중하게 여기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원래 법은 한 몸을 이루게 하시는 것이 그래야지 창조가 맞춰진다는 것이 하나님의 의미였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또 우리 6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또 이런 말씀을 하세요. 그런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하시니. 이 뒤에 6절 말씀은 창세기의 말씀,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라는 그 말씀 이후에는 그러므로라는 것은 예수님이 거기에 대해서 해석하신 말씀이에요. 그 해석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이 말씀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가정을 이룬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는 우리가 좋아하는 사람이 만나서 우리가 선택해서 우리가 결심해서 우리가 결정해서 아니면 결혼이라고 하는 것을 조금 더 엄격하게 한다면 법률적으로 인정함으로 말미암아 가정이 이루어지는 것이다라고 생각하는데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세요? 사람이 주관하는 것이 아니라 이 주도권이 누구에게 있다라는 것입니까? 하나님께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결혼을 내가 선택하기 때문에 내가 이혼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하신 것이 아니에요. 결혼은 철저하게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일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히 알려주십니다. 즉 결혼의 주도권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임을 결혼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분명히 정의해 주신 것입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선택하거나 결정하거나 하나님이 주도권을 가지고 한 몸을 그 마음대로 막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시게 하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 시대에 왜 그렇게 결혼도 쉽게 하고 이혼도 쉽게 하겠습니까? 그것은 그 결혼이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이루어졌다는 것을 우리가 인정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여기서부터 결혼을 우리의 생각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그러기 때문에 이렇게 쉽게 결혼하고 또한 쉽게 헤어지기도 하는 거죠.
그렇다면 이러한 예수님의 대답에 대해서 바리새인들의 반응이 무엇이겠습니까? 당연히 모세 율법 가지고 이야기하죠. 7절 말씀에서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어찌하여 모세는 이혼 증서를 주어서 버리라 명하였나이까? 당연히 이 질문 나오는 겁니다. 아까 신명기 24장 1절 2절 말씀에 대해서 그들이 가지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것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하면, 모세가 너희의 마음의 완악함 때문에 아내 버림을 허락하였거니와 본래는 그렇지 아니하니라. 왜 모세가 그렇게 그 명령을 주었냐 하면 그 마음의 완악함 때문에 아내 버림을 허락하였거니와. 이게 7절과 8절에서 차이가 굉장히 있는 단어가 있습니다. 7절 말씀에서는 모세는 이혼 증서를 주어서 버리라 명하였다라고 이야기하고요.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세요? 버림을 허락하였다라고 이야기하시죠. 그렇죠? 이게 말장난처럼 느껴지는데 이게 굉장한 차이가 있습니다. 이게 무슨 차이냐면 이들은 이혼하는 것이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예수님 그것은 명령이 아니라 너희들의 마음의 죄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냥 허락한 것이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에요. 왜 이렇게 허락하셨냐 하면 이 시대는 아까 제가 설명했었지만 힐렐학파나 샴마이 학파나, 힐렐학파는 집에서 밥만 태워도 이혼한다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혼이 함부로 되는 거죠. 근데 지금도 그 이스라엘 이 중동 지방에 가게 되면 어떤 일이 있냐면 여자가 혼자서 마음대로 막 바깥에 다니잖아요. 그럼 남자가 함부로 진짜 막 그 여인에 대해서 안 좋은 일을 해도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여자가 혼자 다닌다는 의미는 뭐냐면 주인 없는 여자라는 의미예요. 거기서는. 그러니까 여자들이 같이 다닐 때 어떻게 하냐면 꼭 자기 아들이라도 데리고 다녀야 돼요. 조그만 아들, 손 이거 안고라도 다녀야 됩니다. 네. 굉장히 불공평하게 느껴지죠. 근데 이 시대에는 그렇게 됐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아들이라도 안고 다니지 않으면 안 되는데 이혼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먹고 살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거예요. 여자가 먹고 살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한 거냐면 모세의 율법에서 다른 남자에게 결혼해갖고 먹고 살 수 있도록 여자를 사랑하는 마음에서 사실은 그렇게 허락하여 준 것인데 이것을 이 사람들은 무엇으로 사용하는 겁니까? 이혼하는 허가증이나 그 자유로운 그러한 것으로서 생각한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9절 말씀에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누구든지 음행한 이후에 아내를 버리고 장가드는 자는 간음함이니라. 간음함이니라. 그리고 그 앞에는 뭐라고 말씀하세요? 본래는 그렇지 아니하니라. 원래 하나님의 뜻은 그것이 아니라는 거죠.
우리가 생각하는 하나님의 뜻이, 말씀이 무엇인지 우리가 그래서 분명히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이렇게 바리새인들에게 말씀하시고 나서 바리새인들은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냥 돌아간 것 같아요. 할 이야기가 없으니까 돌아간 것 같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10절 말씀은 어떻게 됩니까? 제자들이 이르되, 이게 사실은 더 문제입니다. 제자들이 이르되 만일 사람이 아내에게 이같이 할진대 잘 장가들지 않는 것이 좋겠나이다. 이 말은 무엇입니까? 제자들도 똑같이 생각했다라는 겁니다. 제자들도 똑같았다는 거예요. 예수님 옆에서 3년씩이나 따라다녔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그 말씀을 그렇게 많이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바리새인이나 혹은 그 무리들과 동일하게 차라리 그러면 저희들 결혼은 괜히 했어요 하면서 지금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제자들도 마음만 먹으면 이혼 증서 주고 결혼하는 것을 포기하느니 차라리 결혼하지 않겠다라고, 우리는 우리의 생각을 절대 버릴 수 없다라고 하면서 예수님께 선전포고하고 예수님께 이렇게 이야기한 겁니다. 그때 예수님이 무엇이라고 말씀하십니까? 11절 말씀이 그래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사람마다 이 말을 받지 못하고 오직 타고난 자라야 할지니라. 사람마다 이 말을 받지 못하고 오직 타고난 자라야 할지니라. 하나님이 택하신 어떤 고매한 인격의 몇 명의 사람만이 그렇게 행동할 수 있다라는 그러한 의미일까요, 이게? 인격이 고매하거나 혹은 아내에게 꽉 잡혀 사는 그러한 남자에게만 해당하는 것일까요? 아니면 혹은 수치스러운 것을 하나도 발견할 수 없을 만큼 흠없는 아내를 얻은 그러한 축복받은 남자에게만 해당하는 그러한 말씀일까요? 아닙니다. 사람은 할 수가 없습니다. 누가 할 수 있습니까? 오직 타고난 자. 생내적인 출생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 인하여 새롭게 태어난 자들, 예수님을 믿음으로 거듭난 참된 성도요, 참된 제자만이 예수님의 이 말씀에 순종할 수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결국 이러한 이 시대의 법칙, 이 시대의 생각, 이 시대의 그러한 대세를 따르지 않는 사람은 거듭남으로 새롭게 되어진 자, 세상의 법칙, 세상의 생각, 세상의 대세를 따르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법칙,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참된 성도, 참된 제자만이 순종할 수 있다라고 예수님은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것은 단순히 결혼과 이혼에 국한된 문제만 아닙니다. 우리들의 물질관, 우리들의 가치관, 우리들의 성공관, 우리들이 공부하는 방식들, 우리들이 직장을 다니는 방식들, 우리들이 사람과의 관계하는 그러한 모든 방식에 대하여서 우리가 온전히 우리들의 생각과 삶의 방향이 거듭난 사람들, 예수님을 믿음으로 새롭게 된 자들은 더 이상 이 시대의 생각과 방법과 대세를 따르지 말아야 된다라는 것이 바로 예수님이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겁니다. 오직 타고난 자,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새롭게 된 자만이, 참된 제자만이 세상을 거스를 수가 있습니다. 12절 말씀도 사실은 그런 말씀입니다. 어머니로부터 태로 고자된 자, 사람의 만든 고자, 천국을 위하여 스스로 된 고자, 이 말을 받을 만한 자는 받을지어다. 세상의 그러한 생각들에 따르지 않기 위하여서는 하나님으로 인해서 새롭게 되어져야 된다라는 것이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들은 어떻습니까? 이 시대의 정신들에 우리 그냥 철저하게 휩쓸려고 버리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죠. 제자들도 이 시대의 이혼관과 그러한 생각에 철저하게 뒤따라서 살아갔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면서 그들의 생각들에 대하여서 세상을 따라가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위에서 바로 살아가는 자들이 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십니다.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여 주는지 이 새벽 같이 기도하면서 정말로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참되게 바르게 행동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 주님 앞에 같이 기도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